집합 x 1, 2, 3, 4, 5, 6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하시오. 가조건 x1, x2가 요 x의 원소인 임의의 x1, x2에 대하여 x1, x2가 이 범위에 있으면 fx1은 fx보다 크거나 같다. 이것만 놓고 볼게요. 이거면 이거다. 만약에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되면은 큰 걸 대입한 게 크다. 증가함수고요. 지금처럼 부등호가 반대가 되면 감소함수 됩니다. 감소함수. 감소함수라는 거고요. 함수 f의 역함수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일단은 1, 2, 3, 4, 5, 6이니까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여기 1, 2, 3, 4, 5, 6 자, 이렇게 있는데요. 자, 1부터 4까지 요 사이에 있는, 자, 요거는 아까 요 안에서는 감소함수입니다. 근데 어떤 거에 대응될지는 모르지만 어차피 1, 2, 3, 4니까 감소함수면 서로 다른 4개가 대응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에 대응하는 거. 자, 어떤 게 4개가 대응될 건데 예를 들어서 요거 1, 2, 3, 4라고 해볼게요. 자, 요 4개가 선택이 됐다고 치면은 배열은 자동으로 됩니다. 뭐냐면 감소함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4는 제일 작은 1, 그 다음에 3은 2, 2는 3, 1은 4. 그래서 배열은 자동으로 돼요. 그래서 결국 여기 6개 중에서 4개만 선택만 해주면 배열은 자동으로 될 것이다. 그 가지수가요. 자, 6, C, 4 이렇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볼게요. 나머지 5와 6이 대응을 해야 되는데 역함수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셀 거냐면요. 일단 전체 경우에서 역함수가 존재하는 경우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 경우 곱하기 이렇게 들어가고요. 전체 5 볼게요. 5가 갈 수 있는 곳이 1, 2, 3, 4, 5, 6. 6도 1, 2, 3, 4, 5, 6. 그래서 6 곱하기 6. 5가 갈 수 있는 곳, 6이 갈 수 있는 곳. 자, 근데 그 중에서 역함수가 존재하는 경우가 있어요. 존재하는 경우를 빼줘야 됩니다. 빼기. 자, 역함수가 존재하는 경우는 언제냐면요. 이 5, 6이 자, 아까 요거 1, 2, 3, 4가 대응된 값, 요거 말고 나머지 두 개에 하나씩 대응되는 거. 예를 들어 5가 여기 두 개 중에 하나, 나머지는 하나 중에 하나. 그래서 2 곱하기 1 이렇게 돼요. 요게 역함수가 존재하는 경우입니다. 이거를 빼주면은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되겠죠. 이 값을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6C4는요. 6에서 4 빼면 2죠. 그래서 6C2와 같고요. 6 곱하기 5를 2로 나누면 약분되고 15 이렇게 됩니다. 36 빼기 2니까 34. 이거 두 개 곱해보면은 510이 나옵니다. 답은 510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